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영상은 악사 일균 큐브런 세팅 영상인데요. 지금 패시브 효과 때문에 뭐 굳이 이 세팅을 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 알아서 다 잘 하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 세팅을 그냥 공유해 드릴게요. 영상이 또 안 올라가면 또 서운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서 제 세팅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로 스킬부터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동료는 일단 단비 동료. 예, 이게 이제 금화를 십 퍼센트 이제 더 증가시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난사 흐르는 그림자, 그리고 굶주린 화살, 아기 화살, 칼날 부채, 칼날 갑옷, 어둠의 힘, 어스름, 복수, 앙심, 그리고 사냥의 전율, 약자 도태, 추격, 이동속도 더 빨라지죠. 그리고 전설적 우위, 요것도 이동속도 빨라지고. 자, 뭐 그리고 뭐 굳이 이제 딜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어, 뭐 다른 걸 넣으셔도 돼요. 예, 뭐 한 번씩 이제 죽을 때 꼭 이제 죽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민함 또 넣으셔도 되고, 뭐 아무렇게나 하셔도, 근데 지금은 뭐 다 도실, 다 도시죠, 그죠? 예. 그리고 이것도 이제 피-, 받는 동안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어스름인데 이거를 이제 그림자 밟기 하면 이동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걸로 한번 또 해볼까요? 자, 스킬 세팅 됐고, 그 다음에 아이템이 어, 공포 오 세트 차입니다. 머리, 가슴, 손, 다리, 발. 그리고 이게 집중의 어깨걸이 해놨는데 안 하시고 공포 육 셋을 어, 실착을 하셔도 됩니다. 저 일단 이거는, 어, 이거 껴놨습니다. 그리고 꼬맹이, 그리고 월제치연, 어, 공격속, 아, 이거 이동속도가 폭발하죠. 그리고 탐욕의 가락지, 그리고 원소 회동, 그리고 새벽, 요새 세뇌 넣어놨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육 셋 실착하실 분들은 일단 카나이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뭐 실이랑 도굴꾼을 이렇게 이제 고정으로 가야죠. 공포를 육 셋을 이제 실착하시는 분들은 왕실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일부러 수호자를 안 했어요. 공격, 그 이동 속도를 더 빠르게 한다고. 육 셋을 실착을 하시게 되면은, 어, 강인함을 뭐 더 챙겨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종주 볼 수 없는 반지 요거를 하셔도 되고. 자, 근데 제가 일단은 뭐 돌았던 세팅은 이렇게 해가지고 왕실을 세팅을 해놨으니까, 어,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술사, 요술사는 뭐 일단 뭐 케인 해놨습니다. 케인 해놓고 뭐 이런 거 뭐 없어도 되는데 숭배의 장갑을 일단 추셔드릴게요. 신단의 효과가 십 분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양치, 천벌, 눈동자 만기, 요거는 뭐 대균에서든 일균에서든 일단 고정으로 사용해 주시고, 그죠? 그리고 일단 지능을 올려가지고 뭐 수호자 세팅을 해가지고 왕실의 반지를 하나 껴주고, 그리고 지능 이만 오천을 맞추시면은 어, 요술사, 어, 최고의 그 능력을 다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거 대충 해놨네요. 이거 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일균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help 세팅 보시면은 어, Q가 굶주린 화살, 그리고 칼날 부채가 영 점 오 초, 그리고 어둠, 어스리, 어둠이죠. 이게 이제 이동속도 빨라지게 했죠. 이게 오 초, 오 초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복수가 영 점 오 초, 물약이 영 점 오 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더 빠른 세팅도 있죠. 예. 벨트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이속, 그걸 또 넣어가지고 훨씬 빠르게도 세팅이 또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 정도만 해도, 예, 충분하실 겁니다. 그리고 단비가, 어, 일단은 그 돈을 주어주죠. 돈을 주어주고, 야, 지금 이렇게만 했는데도 지금 이동 속도가, 이동 속도 한번 보시면서 리얼 타임으로 이렇게 하면 맵이 안 보이는데, 이동 속도가 거의 뭐 사백 퍼센트 올라가죠. 예, 삼백구십육 퍼센트, 예, 삼백구십육 퍼센트, 삼백구십육 퍼센트가 최고인가? 이게 만약에 속도 이런 거 먹어, 아, 지금 속도를 먹었네? 어, 삼백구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지금 쾌속의 신단 먹으면 어떻게 되냐? 자, 쾌속의 신단 먹으면은 맵이 오픈맵에서 이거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사냥에는 관심이 없죠 지금. 어, 알아서 그냥 잡히기 때문에. 이동 속도가 이게 너, 너무 빨라가지고 증오가 지금 적이 없으니까 적을 공격하면은 증오가 찹니다. 이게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이동 속도가 지금 사백십삼, 예, 쾌속 먹으니까 지금 사백십삼 나왔거든요. 예, 사백십삼 확인했습니다. 사백 퍼센트 일단 넘어갑니다. 이렇게 하시면 그냥 초스피드로 도실 수 있죠. 예, 지금 패시브 효과가 있어가지고 뭐 레어, 매직, 죽숨, 어, 펫이 일단 다 주워 먹어주거든요. 그죠? 그냥 길 찾아서 바로 가시면 됩니다. 속도의 수정 또 먹었는데 이 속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동속도 오백. 어, 속도 먹으니까 이동속도 오백 확인했죠. 금방 금방 오백 됐어요.
내 분노를 느껴봐라.
음, 지금 뭐가 하나가 끝났나 이게? 와, 이 오백까지 확인했습니다. 오백.
절대로
자, 어떠십니까? 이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봤는데, 어, 지금 뭐 차원의 속도, 차원의 속도랑 차원의 속도가 이제 또 하나 더 중첩이 되니까 이동속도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네요. 어, 어두, 어둠의 힘을 갖다가 그림자 밝기로 이제 바꿨을 뿐인데 훨씬 더 빨라졌어요. 예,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세팅해가지고, 아, 보석은 태극, 단순성의 힘, 그리고 축제자 은총, 요거를 뭐 되도록이면 오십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일균 현상금 사냥하실 때 돈, 돈을 얻으시고 균열 강화할 때 돈이 들기 때문에, 그죠? 예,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참고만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 나름대로 또 세팅이 또 있을 것 같으니까, 예, 이제 초보분들은 요런 세팅 하셔가지고, 어, 빠르게 speedrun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